미국의 저명한 경제학자이자 로젠버그 리서치의 창업자 데이비드 로젠버그가 주식 투자자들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 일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로젠버그는 미국 증시를 둘러싼 투자 광풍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천 년 닷컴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과 비슷하다며 역사가 반복되는 과정에서 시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데이비드 로젠버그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미국 증시 강세장 배경에 투자자들의 포모 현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포모 현상에 대한 두려움이 투자자들의 이성적인 사고를 마비시키고 있다며 과거 대공황과 닷컴버블, 금융위기 당시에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포모는 Fear of Missing Out의 약자로 주식시장에서는 자신만 뒤처지거나 소외된 것 같아 뒤늦게 추격 매수에 나서는 현상을 뜻합니다. 또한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과 높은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미국인들이 팬데믹 지원금과 신용카드로 간신히 버텨왔지만 이 또한 한계점에 임박했다며 앞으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는 과정에서 미국 경제 또한 침체 국면에 진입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로젠버그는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신용 접근성 조사 결과를 인용하며 미국 경제를 지탱하던 가계저축이 바닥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뉴욕 연은의 조사 결과 한 달 안에 평균 이천 달러를 필요로 하는 신용대출 신청자 수가 삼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다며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신용카드와 모기지, 자동차 대출에 대한 거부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며 소비지출 감소와 신용경색은 미국의 전반적인 성장을 둔화시키고 기업 이익을 잠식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데이비드 로젠버그는 지난 이월에도 미국의 경기 침체가 불가피할 것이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향후 삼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해 삼천 선까지 추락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 홍성진입니다.